안녕하세요. 전재래 박윤기입니다. Arduino를 이용한 IoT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1강에서는 Arduino의 대표적인 UNO 보드 power supply 사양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UNO 보드를 갖다가 작동시키려면 전원을 넣어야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전원을 집어넣고 또 여기서 또 주변 회로에다가 전원도 제공해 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제공해 주며 또 각 IO 포트에서 빼낼 수 있는 전압과 전류는 어떻게 되나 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 강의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소프트웨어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하드웨어를 잘, 잘 아셔야 그 다음에 회로를 잘 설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input voltage for Arduino UNO. 자, 무슨 얘기냐면은 Arduino 보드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입력 전압을 우선 연결해 줘야, 입력 전압 넣어줘야 이 보드가 작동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자, 먼저 USB에다 연결하는 거. 바로 5V USB connection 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커넥터? 자, 이런 커넥터 가지고 이거 있고 저 한쪽은 USB 커넥터, PC에 보통 노트북이나 PC 연결해 가지고 프로그램을 컴파일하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 할 때 주로 이 포트 쓰죠. 그리고 간단한 실험 같은 거 할 때 요거 가지고 그냥 바깥에서 IO 포트로 해서 무슨 다른 회로도 부착하고 LED도 켜준다거나 뭐 간단한 무슨 실험 같은 거 할 때 USB 5V가 충분합니다. 근데 이거는 한계점이 뭐냐면 전류는 400mA까지밖에 못 잡아당겨요. 더 이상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얘 보드가 맥시멈 400mA까지 얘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겁니다. 400mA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짤 때, 간단한 실험할 때 요거 가지고 충분합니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시키거나 간단한 실험을 할 때 요거 하나 가지고 다 될 수 있어요. 요게 끝났어요. 그러면 뭐냐, 본격적으로 하고 싶을 때 이제 보다 크게 많은 걸 할 때 실제적인 회로를 운영하려면 여기다가, 그죠? 7V에서 10V external power supply를 다 넣어줘야 돼요. 아시겠죠? 7V, 뭐 8V, 9V 다 좋습니다. 10V까지 넣어줘야 됩니다. 이때는 전류는 900mA까지 얘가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보드가 900mA까지 소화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부에는 voltage regulator 뭐 이런 걸 써가지고 내부에서 이제 들어오면 5V 바꿔주죠. 또 3.3V까지 만들어주고 뭐 이런 이제 이 안에 요 있지 않습니까? 요런 칩, 요 칩 여기 voltage regulator RD, 그렇죠? Voltage regulator 칩이라는 거, LDO라는 칩, 뭐 이런 거로 써가지고 이제 그 5V를 만들어 줍니다. 또 3.3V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자, 이게 그 900mA까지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 조금 여유가 좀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6V에서 20V까지 해도 고장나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고장나진 않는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내가 10V가 아니라 20V까지 올렸다. 고장나지 않아요. 안심 푹 놓고 일하시고 실제적으로는 7V에서 12V까지 이걸 넣어주세요. 이걸 추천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1에 2 네 가지 방법. UNO에다가 파워를 갖다 매겨주는 네 가지 방법 하겠습니다. 자, UNO 보드를 먼저 보시고요. 어떻게 전원을 매겨주느냐. 자, 첫 번째 방법 이미 했죠? 자, 플러스 5V를 갖다가, 그죠? USB 단자에다 연결하는 방법. 그렇죠? 자, 이럴 때는 전류가 400mA까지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이게 barrel jack에다가 7V에서 12V 갖다가 역시 매겨주는 방법. 이거는 얼마 전류가 맥시멈 뭐 어떤 책에는 800mm, 뭐 900mm 다 좋습니다. 900mm까지 가능하다 그런 얘기고. 또 세 번째 방법으로서, 자, 7V, 12V 갖다가 어디다가 VIN 요 단자하고 여기 두 개, 그라운드하고 VIN 두 개 쓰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전류를 900mA까지. 뭐 여기 barrel jacket이나 VINP나 똑같습니다. 단지 차이점이다. 하드웨어 다음에 하겠지만은 다이오드 하나 가지고 좀 틀려져요. 그래서 앞에 거는 지금 역방향으로 괜찮고 뒤에 거는 아주 핀을 분명히 VIN하고 그라운드가 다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이게 바뀌거나 그러면 이거 보드가 날아나가요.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방법은 직접 5V에다가 플러스 5V 단자에다가 연결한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5V 단자는 출력도 빼내서 하는 게 많이 쓰기 때문에 이거는 되도록 입력으로는 쓰지 마세요. 이건 나 출력으로 할 때만 쓰고 주로 입력할 때 쓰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자, 그럼 네 가지 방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 가지 갖다가 방법 동시에 하지는 말고, 뭐 그렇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닌데 되도록이면 하나, 그죠? 되도록이면은 입력 갖다가 하나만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지 둘. 물론 예를 들어서 USB 하나하고 이거 두 개 하면 괜찮은데 뭐 돌아갑니다. 그렇지만 뭐 최종적으로는 입력 4개 중에서 하나만 사용하십시오. 그 중에서도 플러스 5V 사용하지 말고 하나, 둘, 세 개 중에서 하나만 사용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는 UNO schematic인데요. UNO 내부 회로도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봅시다. 주로 이제 전원 쪽만 오늘 얘기할게요. 자, 이렇습니다. 좀 복잡하죠? 자, 우선 뭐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USB 단자. USB 단자에서 두 가지 기능이죠. USB 본래 기능. 그러니까 PC에서 UNO 쪽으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한다거나 뭐 이런 USB 본래 기능, 또 USB에서 플러스 5V가 있기 때문에 5V 전원을 또 이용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USB 전원 기능, 5V 전원 기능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위에 있는 VIN이라는 단자에서 전원이 뭔가 뜨면은 USB는 전원으로의 역할은 스톱, 블락, 이게 블락 때문에 block하고, 그 다음에 VIN이 없으면 USB에 플러스 5V를 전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패스를 하죠. 이제 여기, 그죠? 여기는 이제 패스합니다. MOSFET 거쳐서 패스 해가지고 플러스 5V, 그죠? 요 기능을 전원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5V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 또 하나 방법. 자, 그래서 또한 그 5V가 나와서 그 다음에 3.3V짜리 regulator 거쳐가지고 3.3V 전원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USB 기능이고, 자, 그 다음에 barrel jack. 자, 혹은 VIN 핀, 예? 7V에서 12V라 그랬죠? 두 핀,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고, 여기 VIN 여기입니다. 요거, 여기 잭 나와서, 차이점은 요 중간에 D1이라는 다이오드가 하나 있죠? 그래서 barrel jack에 다이오드가 붙어 있고 VIN은 없습니다. 그래서 VIN을 인가할 때는 절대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헷갈리면 안 돼요. barrel jack 같은 건 괜찮습니다. 요 다이오드 때문에. 자, 그렇다 치고, 자, 그렇게 나와서 두 개 위에 칩이죠. 여기 IC1하고 IC2, 요 칩이 이제 그 LDO 칩, regulator 칩이에요. 그 자세히 설명 안 드리고, 12V나 7V, 7V, 12V 받으면 5V 만들어주는 그 voltage regulator 칩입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5V 요게 나오죠. 5V가 나옵니다. 그래서 5V 기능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 5V는 USB가 만약에 안 들어왔다, 블락 당했다 그럴 땐 여기죠. 요거 다시 여기를 건너서 3.3V로 만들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전원은 다 된 것 같고, 그래서 플러스 5V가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내부 회로에 여기, 그 다음에 요 칩, 그죠? 8비트짜리 RISC 칩, Atmel 거, 혹은 뭐 요 칩에 이제 VCC가 들어가는 거고, 또 요 칩, IO 드라이버 칩, 그죠? 요거는 이제 포트를 갖다 만들어주는 칩이에요. IO 포트를 만들어주는 칩, 요게 인풋으로 들어가고, 또 바깥에 나갈 수도 있죠. 여기 바깥에도 내보내서 다른 오버트 이용해 가지고 다른 회로를 꾸밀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파워는 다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얘기할 거지만 요 칩은 8비트 RISC 칩이에요. 8비트 RISC 칩, CPU 칩이죠. 나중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IO 드라이버 칩. 그래서 포트가 하나, 둘, 세 개. 디지털 포트, 가운데는 아날로그 포트. 이걸 만들어준 칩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USB 단자가 어떻게 전원 power supply로 역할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UNO 보드가 이렇고요. 자, 관련된 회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칩 모습, 자, 우선 comparator 이렇고요. 뒤에 있는 3.3V regulator 이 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작동하느냐? 자, USB 단자부터 볼까요? 자, USB 단자 저거죠? 자, 여기 회로도에서는 자, 빨간 걸 보십시오. USB 단자. 그럼 자, USB 단자가 역할 두 가지 한다 그랬어요. 하나는 전원으로서 역할, 하나는 USB 본래 기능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서 누가 막고 누가 저기 길을 열어주느냐? 바로 Vin 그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 입력이죠. Vin. 자, 여기서 뭔가 인가돼 있으면은 자, comparator를 거쳐 가지고 여기에 있는 MOSFET를 거쳐 가지고 여기서 블락을 시켜버려요. 그러니까 USB 단자는 블락이 돼 가지고 오버트 전원 수가 없어요. 오로지 USB 본래 기능만 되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VIN이 뭐 인가 안 됐다. 그럴 때는 USB 단자가 바이패스 해가지고 여기서 MOSFET를 지나서 플러스 5V 여기 이걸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전원 5V 제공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 들어갔냐? 바로 여기죠. 여기 이런 V out. 그 다음에 플러스 5V가 3.3V짜리 regulator를 거치게 되면 3.3V가 여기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저 위에 저 위에 있는 3.3V 요거 연결되겠죠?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요, 외부 전원으로부터 어떻게 UNO 보드를 전원을 입력시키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UNO 보드고요. 관련된 회로도 이렇습니다. 먼저 barrel jack, 저 어떤 거죠? 저 위에 있는 거죠? 저기엔 7V 내지 10V가 들어올 수 있고, 자, 또 하나는 Vin. 그죠? 어디 핀이죠? 저 위에 핀이죠? 옆에 위에 있는 바로 핀이에요. 자, 저 두 군데로부터 올 수가 있어요. 자, 와가지고, 자, barrel jack은 에서부터는 저 여기 다이오드 거치고, 자, VIN은 직접 들어오게 되게 되죠. 그래서 barrel jack에서는 요가 조금 입력 여기 그라운드하고 VCC가 이게 좀 바뀌어도 괜찮지만 VIN은 바뀌게 되면 큰일 납니다. 왜? 여기는 다이오드가 있기 때문에 이 다이오드 막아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VIN은 직접 어디든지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갖다가 지켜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온 놈이, 자, 밑에 거 보십시오. MC33269D. 그래서 그러니까 LDO라는 거죠. Voltage regulator 5V가 나오게 되죠. 입력이 뭐더라도. 자, 혹은 위에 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voltage regulator인데요. 이것도 출력은 무조건 5V가 나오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5V가 나오게 됩니다. 5V, 그죠? 5V가 나오게 돼요. 자, 그럼 5V는 어디로 또 들어가죠? 바로 여기죠. 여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5V는 또 앞에서 설명했던 그 3.3V 그 regulator 거죠. 3.3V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UNO 보드에서 5V나 3.3V에서 전원을 빼서 쓸 수가 있는데 얼마만큼 빼서 쓸 수 있느냐 다시 한번 정돈하겠습니다. 자, USB부터 보실까요? 자, USB에서 5V 갖다가 인가했어요. 그러면 보드 거쳐서 출력이 되지 않습니까? 5V 얼마큼 했습니까? 400mA까지. 또 3.3V까지도 3.3V도 빼낼 수 있어요. 얼마까지? 150mA까지 빼낼 수 있고, 또 하나 방법. 자, 지금 여기 있죠? 그죠? 여기 뭐 Vin 또 밑에 있는 Vin 두 군데로부터 7V 내지 10V를 받아서 또 5V를 빼낼 수 있습니다. 얼마큼 빼낼 수 있어요? 이때는 800mA 혹은 900mA까지 빼낼 수가 있습니다. 3.3V 마찬가지 150mA입니다. 자, 최종기 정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한대 뻔뻔할 수 있는 게 아니라 USB는 only 400mm, 그 다음에 여기나 요 밑에 거 VIN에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오로지 400, 800mm다. 그리고 3.3V짜리는 150mm다. 이걸 명심해 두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는 IOREF라는 핀이 있는데 이거 용도가 뭐냐? 그래서 Input, Output, Reference 그런 뜻이겠죠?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IOREF 핀은 IO 핀의 전압을 알리기 위한 용도다. 그러니까 내가 내 보드가 5V 돼 있으면 5V에 작동하고 있어. 그리고 IORE 핀이 3.3V면 내 보드가 3.3V로 작동하고 있어. 너 주고받을 때 내 이렇게 신호를 갖다 나하고 똑같이 보내줘 하는 그런 용으로 쓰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Arduino의 동작 전압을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핀입니다. Arduino UNO의 경우는 5V고 뒤는 3.3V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Arduino 보드와 같이 사용하는 보드, 다른 보드, 보통 Arduino Shield 보드라 그러죠. 그걸 그 사람들이 몇 볼트로 보내 주고받을 것이냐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제보이스라는 회사 건데요. 이 Arduino하고 연결해서 쓸 때 저 RORF 읽어가지고 아, 5V 작동하네. 그럼 나도 REF 여기 밑에 TX, RX로 신호를 주고받을 때 아, 전압 레벨을 갖다 5V에 맞춰서 얘가 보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3.3V다. 그러면 똑같이 3.3V 맞춰주기 위해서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 reset 핀의 용도, 회로도를 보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UNO 보드가 하드웨어적으로 조금 뭔가 이상한 것 같이 보인다. 그럴 때는 reset을 시킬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는 reset 버튼이라는 거를, 자, 요겁니다. 이걸 눌러서, 이게 사람이 직접 눌러야 돼요. 그 방법이 있고, 또 하나 방법은 reset 핀 밑에 있는 거, reset 핀에다, 외부에서 reset 핀에다가 low를 딱 넣어주게 되면 reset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하는 게 더 편하겠죠? 어떻게 일일이 다 매번 그 reset 버튼 누르겠어요? 자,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이해하시고, 또 다음에는 AREF라는 핀이 있는데 이거는 다음 강의하겠습니다. 그 다음 또한 IO 핀의 여러 가지 전기적인 특성이 알아야 되는데요. 다시 말해서 IO 핀이 있는데 이것에 전압이 얼마큼 나오며 어떻게 입력을 줄 때는 얼마큼 전압을 넣어줘야 되며 또 전류는 어떻게 흐르며 전류가 얼마나 빠져나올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전류가 얼마큼 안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런 여러 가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거는 다음 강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